이 아이들은 커히리와 남편 그리고 새끼 두 마리. 새끼 어, 다른 한 마리가 있는데 지금 없네요. 밥 얻음, 과자 얻어먹으러 뛰어왔어요. 저는 다른 강아지들 밥 주러 가는 길이고요. 커히리는 제가 이사 올 때 다른 동네에서 함께 따라온 아이예요. 음, 이 아이들은 세 마리는 이 년 만에 새끼를 낳았고요. 커히리가 자궁이 좀 안 좋아서 자궁 축농증이 있었어요. 그래서 새끼를 이 년 만에 낳았어요. 아이자! 아이자! 아자! 깔리가 저기 있네요. 예쁘죠? 가족이 이렇게 다니는 건 너무 보기가 좋아요. 알았죠? 줄게 이제. 다섯 마리 완전체. 원래 새끼를 네 마리 낳는데 한 마리는 입양 갔어요. 한 마리는 점박이었는데 엄청 보기 좋죠? 그럼 전 다른 강아지들 밥 주러 이만.